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예, 부동산 공부 열심히 안 하시면 입안에 가시가 돋아가지고 입술을, 혀를 찔러대죠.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는 언제 어느 순간에 기회가 포착됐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투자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공부를 좀 해두는 것이죠. 오늘은 좀 길 수가 있는데 속도감 있게 짧은 시간 내에, 우리 인생 짧죠. 속도감 있게 주요한 부동산 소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일보에서 GTX 등 광역철도에 국가기관 복합환승센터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이미 국가기관 복합환승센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특히나 광역복합환승센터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현재 완공돼서 운영되고 있는 것이 어디입니까? 동대구역이죠. 여기 보면 신세계 동대구 복합환승센터가 1년 전인가요? 2년 전인가요? 완공돼 가지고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복합환승센터는 그냥 자동차, 차, 버스, 지하철 이 연계돼서 그냥 환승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머무르지 않고 신세계 백화점이라든가 이렇게 터미널 위에 주상복합 또는 이런 백화점 유통시설이 들어감으로써 여기에서 즐기고 먹고 마시고 싸고 이런 게 모든 게 가능할 수 있도록 복합으로 이 환승센터를 짓겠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고 소비활동을 촉진할 수 있는 곳이 되겠죠. 이런 복합 환승센터가 기존의 그냥 환승 개념이 아닌 이런 복합적인 시설을 세우겠다. 그런데 거기에 국가기관, 국가의 기관이 되는 복합환승센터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기사를 쭉 보게 되면 우리나라의 국가기관 환승센터로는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유명하죠. 인천공항, 대전역, 제주공항, 서울역, 부산역, 센텀 이 정도의 국가기관 복합환승센터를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복합환승센터를 보면 국가기관 복합환승센터가 있고 광역복합환승센터가 있죠. 국가기관은 국가가 할 것이고 광역복합환승센터는 시도지사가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기사는 국가기관 복합환승센터를 GTX역 주변에 더 세우겠다는 거예요. 아까 서대구 복합환승센터 봤죠. 앞으로 우리가 계속 GTX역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상업시설, 백화점 이런 것이 함께 집중적으로 들어서기 때문에 GTX 역사가 차지하는 몸값이 상당히 커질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다음 이어서는 경기 의왕시의 그 정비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경기도 의왕시에 투자한 것이 있어가지고 공실로 몇 개월 놀려가지고 상당히 심리적 타격과 돈 타격을 많이 받았죠. 그런데 2026년까지 1만 7천 가구가 공급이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그 정비사업이 현재 의왕시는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그 신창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제출받은 자료에 의하면 현재 가장 먼저 예정되어 있는 것은 오전 가구역입니다. 이 표를 쭉 밑으로 내려서 보시면 현재 의왕시는 정비사업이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블로그에 포스팅한 적도 있지만 포스코 건설에 현재 의왕 더 샵이 현재 거의 중간 정도 지어져 있는 것 같아요. 현재 보면 재개발이 상당히 많고 재건축도 몇 개 있죠. 의왕은 비교적 재개발이 집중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 고촌 지역에는 현재 공공단지, 공공주택 분양도 현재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 공급을 상당히 신경 써서 여기에 진입하실 분들은 진입하셔야 되겠다. 공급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단기간으로는 아마 부동산 가격이 조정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려 몇 가구입니까? 여기 보면 가구역은 뭐 이렇게 각 구역별로 분양하는 가구수가 있죠. 세대수가 정해져 있죠. 거의 1000가구가 대부분 넘고 내손 다구역, 라구역은 2000, 거의 3000가구, 2800가구 정도에 되죠. 그 다음에 의왕은 백운밸리도 있고 상당히 공급량이 많기 때문에 이곳에 진입하실 분들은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고 가셔야 될 것 같다. 제 블로그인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습니까? 경기도 의왕시 재건축 공부, 공급 개 많음. 졸라 많다 이 뜻이죠. 의왕시의 현재 정비구역, 재개발 구역을 보면 오전 가구역에 현재 의왕 더샵 캐슬이 현재 중간 정도 50% 정도 공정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가장 제일 먼저 개발이 됐다고 아까 했죠. 오전 나구역, 오전 다구역, 라마, 마구역까지 있죠. 서해 그랑블 뭐 40 몇 층인가요? 거기 지금 현재 들어서 있고요. 1층에 이마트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고촌 나구역, 가구역. 근데 여기에 의왕 고촌 공공주택지구가 있죠. 거기에 몇 가구가 들어서냐면, 약 4천 가구가 들어갔어요. 공공주택지구가 들어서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일반 분양, 조합원 물량도 없죠. 거의 4,000세대가 들어서기 때문에 뭐 의왕시 엄청난 물량 폭탄이 있다는 것만 감안하시고 여기에 투자하실 분들은 이 공급 물량을 명확히 보셔야 됩니다. 물론 이 라인이 국도 1호선에 있고 여기에 또 인덕원, 수원, 동탄, 복선 전철이 계획되어 있긴 하지만 앞으로 5년간 아까 봤듯이 2026년까지 앞으로 한 8년 가까이 거의 엄청난 물량이 이어져 있다. 물론 좋은 점도 있죠. 재개발이 되면 그 일대 지역이 쾌쾌하고 오래 묵은 그런 도시 이미지를 버리고 그 지역 일대가 전부 다 깨끗한 도시로 바뀔 수도 있겠죠. 제 물건도 의왕시에 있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이 투자해 주시면 <laughs> 저는 좋죠.
자, 그 다음에 가장 이번 주에 그 폭풍의 눈, 바로 청량리역 롯데캐슬이 청량리에 이번 주 청량리역 롯데캐슬이 분양을 하게 됩니다. 여기 쭉 보면은 검색어를 네이버에 부동산 캘린더라고 딱 치게 되면 이런 신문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번 주 또는 이번 달 분양하는 장소, 분양하는 단지, 그 다음에 모델하우스가 지어지는 단지, 청약하는 단지, 이런 단지를 이렇게 깔끔하게 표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길이 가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 보죠. 서울 동대문구 전농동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L65 63빌딩보다 두 개 층이 많죠. 하여튼 자존심이 있습니다. 한 10개 층을 높이려면 높이지 딱 두 개 층 올려가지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아파트를 아마 차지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카이 L65. 그런데 이 지역을 제가 왜 이 신문기사를 보냐면 상당히 분양가가 낮죠. 지역에 있는 아파트가 현재 12억, 13억 정도 되는데 청량리역 롯데캐슬이 평당 한 2600, 2500 정도 수준에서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이 청량리역 롯데캐슬이 청량리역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롯데캐슬이 차지하는 그 랜드마크의 몸값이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철도 노선입니다. 지하철 1호선, 경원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분당선, 그 다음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B노선, C노선, 그 다음에 박원순 서울시장이 말했던 광복 횡단선까지 무려 몇 개입니까? 8개인가요? 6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7개나 8개의 노선이 이 청량리역을 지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출퇴근을 하거나 청량리역에 있으면 수도권 어디든지 닿을 수 있는 그런 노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눈길이 가죠. 아마 여기 뭐 제가 보면 알겠지만 아기띠 메고 총출동 청량리 아파트에 가신다는 분들이 <laughs> 신문기사로 나왔죠. 이렇게 줄을 나래비로 서 있고 줄 서는 알바들도 많죠. 줄 서주는 아르바이트들. 스카이 L65는 중도금 40%까지 롯데건설이 보증을 서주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에 있어서 약간 좀 부담이 좀 준다는 것이죠. 한번 모델하우스 안 가시는 분들은 롯데 L65 모델하우스 어떻게 만들어 놨는지 한번 이 모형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떴다방도 청량리역 롯데캐슬 여기에 나타났다고 하죠. 현재 그 부동산 전문가들은 롯데캐슬이 입주 직후에 15억 원을 돌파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GTX BC 노선이 뚫리고 그 주변에 주상복합 건물이 롯데캐슬 뿐만 아니라 한양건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40층에 가까운 주상복합 건물이 롯데캐슬 바로 옆에 올라와 있죠. 아마 청량리가 아마 상전벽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카이 L65는 지하 7층, 지상 최고 65층, 5개 동의 아파트와 오피스텔, 호텔, 이렇게 4개 동으로 1425가구가 들어섭니다. 주상복합이기 때문에 타워팰리스하고 비슷하죠. 현재 타워팰리스 몸값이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몇 억씩 떨어지고 있죠. 이 롯데 L65는 뭐 타워팰리스하고는 약간 좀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을 재건축하진 않겠죠. 이 재건축할 때까지 목숨이 붙어 있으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청량리역 롯데캐슬은 역하고 붙어 있는 것이고, 타워팰리스는 역하고 상관없죠. 그러다 보니까 타워팰리스는 재건축을 할 수 있을까 상당히 좀 걱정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의왕 아까 살펴봤죠. 4호선 인덕원 주변이 현재 많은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급 물량이 과잉됐다는 소식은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고, 현재 그 의왕역 바로 위에 윗부분에 과천 그 지식정보타운하고 연결돼 있어서 과천의 아파트가 현재 분양가 4천을 돌파했다고 하죠. 그 부동산 가격이 인덕원 지역의 부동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포일 센트럴 푸르지오 현재 제가 한번 갔는데 거의 건물 다 지었습니다. 아마 인테리어 공사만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11월에 입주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9월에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2월 정도 뒤로 밀린 것 같아요. 인덕원까지 도보로 접근이 가능하고, 왜 인덕원이 요즘에 관심을 받고 있냐면 인덕원 동탄선 복선전철 아까 말했죠. 그 다음에 월곶 판교선이 인덕원을 지나가게 되고, 현재 인덕원은 4호선이 현재 지나가고 있죠. 그리고 그 주변에 워낙 버스 노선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강남까지 출퇴근하시는 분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2026년까지 이렇게 철도 노선의 개발, 그리고 과천 지식정보타운과 연계돼 가지고 이 일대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높게 형성되고 있다. 현재 뭐 8억 정도 이 대우 푸르지오는 매물이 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동구 공급 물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강동구도 1만 가구 입주 폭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서울에 공급 물량 적다 적다 다 사기입니다. 공급 물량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도 서울에 공급이 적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자기가 투기를 해야 되는데 아파트 값이 비싸니까 그냥 푸념으로 하는 말인 것 같아요. 강동 공급 물량 엄청나게 많습니다. 당첨되실 분들은 그냥 아무개나 그냥 던져도 당첨됩니다. 무슨 뭐 가점 계속 걱정하시는데요. 워낙 공급 물량이 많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강동 현재 잡혀있는 물량 한번 볼까요? 9월에 고덕 그라시움이 5,000세대 가까이 공급되어 있고, 2019년 11월에는 460가구, 암사동에 문화 유적지가 있는 곳인데 여기에 아파트가 공급된다니 신기하네요. 그 다음에 12월 달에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거의 1,700가구 정도에서 총 9,000가구가 2019년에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2월 달에 고덕 아르테온이 4,066가구, 쭉쭉쭉 해서 2020년도에도 강동 지역에만 거의 5,000 가구가 예정이 되어 있다 이겁니다. 하남시 지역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좀 부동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법인세, 취득세 온갖 특혜 줬더니 부동산 투기로 농업법인이 활용을 했다, 이런 기사가 있어서 눈길이 가네요. 농업법인이라서 눈길이 간 게 아니라 법인이라는 그 별도의 인격체, 이것을 통해서 많은 세금, 법인이라는 이런 별도의 인격체를 통해서 부동산 투자에 하나의 그 구멍을 이용하는, 법망을 피해서 이용하는 그런 기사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부동산 법인 계속 인기를 끌고 있죠. 세금 혜택이라든가 어떤 다주택자들의 유일한 탈출구로 부동산 법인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는 농업법인입니다. 농업법인, 이게 관심이 간 이유가, 이렇게 우리나라 법이 허술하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농업법인 설립 때 법인세와 등록세, 그 다음에 토지 매입할 때 취득세, 이런 걸 모두 감면받는다고 합니다. 귀촌을 하거나 농사로 재테크를 하실 분들은 농업법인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워낙 그 공무원들이 관리 감독이 허술하다 보니까 이 농업법인을 통해서 농업 관련해서만 이 영업을 유지해야 되는데, 상가를 들여놓거나 편의점을 하거나 식당을 하더라도 거의 통제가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농업법인 상당히 법망의 구멍이다. <laughs> 이렇게 한번 관심이 가네요. 농촌에 요즘 관심 가시는 분들 많죠. 그리고 부동산 법인, 그 법인을 통해서 요즘에 대중화가 돼버려서 법인에 대해서 또 규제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이율이 상당히 좀 떨어지고 있죠. 초저금리 시대가 됐죠. 갑자기 경기가 악화가 되니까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약간 다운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이 좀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출을 통해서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기 위해서 요즘에 대출을 일으켜서 부동산 투자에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피스텔이라든가 이런 상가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갑자기 공급 물량이 저금리가 되면 공급 물량이 늘어날 수 있다, 이런 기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량을 많이 때려박고 확정 수익을 제공하겠다, 이런 부동산 투자 사기가 많다고 하니까 한번 주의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이율이 떨어지면 부동산 자금들이 수익형 부동산으로 몰리게 된다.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부산 소식인데요. 센텀시티 벡스코 일대 지하공간을 복합 개발한다고 합니다. 이 벡스코, 이 센텀시티는 부산의 한 복판 중심지죠. 그 지하에 엄청난 공간이 있는데 그것을 지하 개발한다. 이런 소식이에요. 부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 소식도 한번 머릿속에 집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벡스코 주변 지하 공간은 규모가 엄청나다. 시가 지하 공간 개발 핵심 후보지로 꼽은 센텀 남대로 신세계 백화점과 홈플러스 720m 구간의 넓이가 46m나 된다. 이 구간의 지하 공간 개발 가능 면적은 무려 3만 5천 제곱미터에 달한다. 현재 상업과 관광업, 마이스 산업 등 벡스코는 거의 엄청나게 이런 상업시설이 집중된 곳이죠. 그 다음에 이 지하 공간에 어떤 시설물들을 유치할까요? 민간 사업자를 유치를 해서 복합 개발을 하겠다, 이런 복안인 것 같습니다. 우리 부동산 투기 어린이들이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기사를 보면 지도를 보면 벡스코가 보이죠. 벡스코가 있고 그 밑으로 홈플러스, 신세계 백화점, 벡스코, 호텔들 많이 몰려있죠. 그러니까 이 벡스코역이 부동산의 핵심 요충지인 것 같아요. 여기에 근무하는 사람들, 여기에 일하고 있는 인력 수요들이 어디에 주거를 마련할까요? 이 역만 건너게 되면 홈플러스로 출근하거나 벡스코로 출근하거나 할 수 있겠죠. 이 가까운 아파트가 눈에 들어오죠. 시세를 보면 매매가가 2억 7천밖에 안 되죠. 너무 오래된 아파트라 그럴까요? 그러네요. 1996년도에 입주를 했네요. 그 다음에 3호가든 아파트 또 4억 정도 하네요. 여기는 좀 비싸네요. 평형대가 있네요. 여기는 면적이. 이런 아파트 투자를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부동산 부산에 이 지하 공간을 개발한다고 하면 지하 공간에 엄청난 판매 시설이라든가 식당 여러 가지 그 시설들이 들어서겠죠. 지하 공간에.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일하는 사람들은 어딘가에 살아야겠죠. 주변 아파트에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아마 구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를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가격이 비싸지가 않죠. 3억 1천밖에 안 하네요. 최저가가. 거의 25평형대가.
동부 올림픽타운 아파트네요. 물론 오래된 아파트라 쌀 수가 있겠지만 새 아파트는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새 아파트는 해운대 자이 4억 5천 정도 하네요. 2013년도에 분양한 해운대 자이 1단지 아파트 4억 5천 정도 하네요. 자, 이렇게 개발 소식이 있으면 그 주변에 뭐 빌라라든가 그 주변에 아파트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로서도 괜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요즘에 뭐 상산고부터 해서 자사고를 지켜달라 이런 뉴스가 많이 나오죠. 자사고 폐지가 서울교육감, 그 다음에 전부 교육감들의 뭐 교육 방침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자사고 폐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효율성 교육 또는 뭐 집중 교육 차원에서 자사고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외고 나와서 외국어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니고 과학고 나와서 과학고 <laughs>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니고 전혀 다른 그냥 유명 명문대학교 가는 그런 수단으로서 이 자사고를 이용하기 때문에 아마 국민들의 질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79점이었죠. 상산고가. 좀 악의적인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서울 교육감이라든가 전부 교육감 자녀들 모두 자사고 나왔죠. 뭐 과학고인가요? 그 다음에 뭐 귀족교육 하는데 전부 교육감 자기 자녀들 해외에서 좋은 고등학교 나왔죠. 하여튼간 표리부동하긴 하죠. 그런데 자사고 이외에 일반고 학생들은 상대적 박탈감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요, 모처럼 신문기사를 한번 봐봤는데요. 상당히 좀 힘드네요. 의외로. 한번 이 신문기사 제가 제목을 보여드렸는데 제목으로 한번 검색창에 입력하면 신문기사 원본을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자세한 내용 관심 있는 기사였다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